갑자기 숨이 막히거나 마음이 갈피를 못 잡고 불안할 때 있으시죠? 돈 들이지 않고 약 없이 미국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5분짜리 마음 안정 버튼을 알려드립니다. 꼭 따라해보세요. 바로 5-4-3-2-1 접지법 grounding입니다. 복잡한 머릿속 생각을 멈추고 현재의 오감에 집중해 마음을 제자리에 접속시키는 인지행동치료 기반의 기술입니다. 첫째, 눈에 보이는 창밖의 산, 거실의 꽃, 따뜻한 차 등 5가지를 세어보세요. 둘째, 무릎 담요의 부드러움, 앉아있는 소파의 단단함 등 4가지 감촉을 자세히 느껴봅니다. 셋째, 시계 째깍 소리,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 등 3가지 소리에 집중하세요. 넷째, 맡아지는 향 2가지. 마지막으로 물 한 모금의 시원한 맛 1가지로 완벽하게 현재로 돌아옵니다. 이 짧은 훈련은 불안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춰 수면의 질을 높이고 면역력을 지킵니다. 특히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어 인지 기능과 집중력 강화에도 큰 도움을 주어 건강한 노화에 필수적입니다. 한파가 찾아올수록 마음의 근육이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을 나만의 심리 안정 습관으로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신뢰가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